이 동영상을 보신 분 축하드립니다. 이제 집에 전기세를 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바보같이 전선을 연결하는데 이 물건을 사용하는 가정에서 1년 동안 많은 돈을 아껴 쓰고 있습니다. 이 블랙테크 인체감지 태양광 벽등은 내가 1년 내내 전기세를 내지 않아도 됩니다. 절대 그것을 깔보지 마라. 기능이 매우 강합니다. 태양광 충전이 가능하고 인체 감지 기능이 있어 낮에는 태양광 충전, 밤에는 자동 점등, 사람이 올 때는 점등, 사람은 걸어갈 때는 점멸합니다. 한 끼도 안 되는 돈으로 마당을 순식간에 고급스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아래에는 4개 램프가 있고 3단 조절이 가능하며 100개 LED 고휘도 램프가 있어 사각지대 없이 전방위적으로 마당을 환하게 비춥니다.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지금 공장 직매 1 더하기 1입니다.